사도 바울이 자족할 수 있고 일체의 비결을 배운 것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 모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었고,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그는 그 모든 일을 다 감당하고 극복할 수 있는 승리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환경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자. 우리가 환경을 바라보면 그 환경에 짓눌립니다. 그 환경에 자꾸 더 우리가 힘들어지고, 그리고 그 환경 때문에 자꾸 더 염려되고 걱정하고 낙심되고 근심합니다. 그러나 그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그 환경에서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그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하늘로부터 공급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사 속에서 우리는 수없는 많은 문제들을 경험하고 수많은 고난들을 맞이하지만 그 환경 속에서 내가 무엇을 바라보느냐가 우리의 삶을 결정짓는다는 사실입니다. 환경을 바라보면 실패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늘 불평하고 짜증만 낼 수 있지만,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그 환경을 주관하시고 그 환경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행하시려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그러한 환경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찬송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할 것은 무엇입니까? 환경만 바라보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불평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그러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를 위하여 대신 행하여 싸우시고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염려 대신에 너희가 할 것은 너희가 구할 것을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바울이 말하는 것은 감사라는 것입니다. 염려할 거리가 많이 있을지라도 그것 때문에 그것 바라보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네가 고난 가운데 있지만 염려와 근심 걱정들로 가득하지만 그 염려와 근심 걱정들을 해결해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환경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싸워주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 믿음을 들어 쓰셔서 역사하시고 기적을 만드시고 축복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환경을 바라보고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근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환경에 정복당하는 자가 아니라 환경을 정복하여 믿음으로 하나님을 보고 승리의 삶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